오늘 수요일은 옛날 유머 하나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도 할매 셋이 이야기를 나누는데 한 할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이, 예수가 죽었단다. 그러자 다른 할매가 와 죽었다 카드노? 라고 물었습니다. 그 할머니가 못에 찔려 죽었다 안 카나? 라고 대답하자 답을 듣던 할머니가 아이고, 머리 풀어 헤치고 다닐 때 알아봤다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아무 말 않던 세 번째 할머니가 어이, 예수가 누고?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몰라. 우리 며느리 아가 아버지 아버지 캐싸는 거 보이 사돈 어른인갑지 뭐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후에 다른 할매가 그래, 문상은 갔드나? 라고 묻자 아니, 안 갔다. 왜 안 갔노? 갈락했더니 사흘 만에 살아났다 카더라 라고 했답니다. 네, 썰렁하네요. <laughs> 이거미 목사님은 많이 웃으셨는데 다른 사람에게 써보고 <laughs> 준비해야겠습니다. 오늘이 주일이 아니어서 다행입니다. <laughs> 아, 빨개져. <laughs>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사두개인과 부활 논쟁을 하십니다. 사두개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 당시 유대교 안에는 크게 두 개의 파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하나는 바리새파, 하나는 사두개파입니다. 먼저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율법을 준수하고 전통을 지키는 것에 최우선의 가치를 두는 매우 종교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적대적이었습니다. 반대로 사두개인들은 제사장과 귀족 출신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매우 상류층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부유해서 그들이 지키고자 하는 기득권이 매우 많았습니다. 그래서 매우 정치적이었고 로마에 매우 우호적이었습니다. 로마와 친해야 자기 권력이 유지되니까요. 이들은 숫자로는 많지 않았지만 막강한 힘과 영향력을 유대 사회에 발휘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리새인들은 세상 다 뒤로 하고 율법을 따르는 사람이니까 거룩해 보이고, 반면에 사두개인들은 세상 쾌락 다 좋아하니까 타락한 사람으로만 볼 수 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종합하여 보아야 합니다.
바리새인은 말씀대로 사려는 노력 자체는 좋았으나 예수님 당시에 외식하는 사람들로 변질됩니다. 종교적 경건의 능력은 없고 경건의 모양만 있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됩니다. 또 사두개인들은 아예 대놓고 타락했지만 사실 처음부터 그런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성경에서 사두개인의 뿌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학자들은 다윗에게 아비아달과 사독 제사장 두 명이 있었거든요. 그 중에 이 사독이 사두개인의 뿌리라고 봅니다. 사독은 후에 다윗이 나이 들었을 때 다윗의 아들 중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켜 왕이 되고자 할 때 그를 따르지 않습니다. 아비아달 제사장은 따랐죠. 그래서 후에 멸망당하죠. 그는 솔로몬 편에 서서 나라를 지킵니다. 또 에스겔서에 보면 얼마나 신실하게 하나님 주신 제사장 직분을 감당했는지 이런 복을 받습니다. 에스겔 44장 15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되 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과 나머지 제사장들이 다 타락해서 우상 숭배에 빠지고 나라가 망할 그때에 오직 사독의 후손 제사장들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제사장답게 우상 숭배에 빠지지 않고 거룩한 직분을 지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모든 제사는 사독 계열 제사장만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루 말할 수 없는 영광이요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 직분 독점이 나중에 그들이 타락하는 결정적인 원인이 됩니다. 이 복을 받고 500년간 어떤 견제 세력도 없으니까 그들이 주신 복의 말씀에 그냥 안주해버립니다. 그리고 주신 은혜를 특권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500년이 지나고 예수님 당시에는 대놓고 로마에 빌붙고 로마 밑에서 자신들의 이권을 챙기는 하이에나 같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모든 권력은 견제가 필요합니다.
세상의 어떤 리더, 그리고 교회 안의 리더도 목회자도 반드시 견제가 필요하고 담임 목사가 위임 목사가 되어 종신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원리는 사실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요? 사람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죄인이라고요. 그래서 목회자를 포함한 모든 리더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 잘할 때는 칭찬과 격려, 못할 때는 견제와 질책이 하나님 앞에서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서적인 견해이고 리더들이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사명 감당하는 데 돕는 길입니다. 어쨌든 타락한 사두개인들이 본문에 예수님께 따지려고 묻습니다. 18절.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정치적으로도 큰 차이가 있지만 먼저 성경 해석에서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부활을 믿느냐 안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부활이 있다 하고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 했습니다. 그래서 신구약 중간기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바깥 나라들이 유대 땅을 억압하고 지배할 때 말씀을 지키고 율법을 지키다 순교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왜요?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었으니까요. 율법 지키다 순교해도 하나님이 살려주실 것을 믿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반면 사두개인은 역사적으로 늘 지배자들과 가깝게 지냅니다. 왜요? 부활이 없다고 믿었으니까요. 지금 이 현세에서, 이 땅에서 부유하고 지배층으로 남 깔보면서 사는 게 너무 좋았던 겁니다. 본문에 나오는 부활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나스타시스입니다. 아나는 다시라는 뜻의 전치사이고 스타시스는 존재라는 뜻의 명사입니다. 그래서 아나스타시스 하면 다시 태어나다, 즉 부활한다라는 말인데 지금보다, 현세보다 나중에 더 나은 상태로 변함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 부활을 사두개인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부활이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지금보다 더 나은 상태로 부활하면 자기들은 뭐가 됩니까? 개털이 되는 겁니다. 말씀 지키다 순교한 바리새인들이 자기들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진 존재로 부활하고, 자기들은 말씀 안 지키고 하나님보다 이 세상 더 사랑했으니 심판받을 존재로 부활해야 하는데 그게 생각하기도 싫은 겁니다. 그래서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그들 입장에서는 반드시 부활이 없어야 했던 겁니다.
성경을 보는 관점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서로 다릅니다. 사두개인들은 자기 주장이 맞다고 우기기 위해 부활에 관한 언급이 거의 없는 모세 오경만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고 인정했습니다. 반면 바리새인들은 구약 성경 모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둘이 서로 원수입니다. 그런데 그 둘이 언제 친구가 됩니까? 예수를 죽이려고 마음을 같이 하는 겁니다. 본문에는 사두개인이 나서서 부활 이야기로 예수를 시험에 빠뜨리려 합니다. 자기들은 부활을 믿지도 않으면서 부활 이야기로 예수를 시험에 빠뜨리려는 이 사람들, 정말 마음이 얼마나 완악한 겁니까? 19절을 보시면 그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사두개인들은 자기들이 성경으로 인정하는 모세 오경 안에서 예수님께 시험 문제를 출제합니다. 부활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수혼 제도로 예수님께 트집을 잡는 겁니다. 수혼 제도란 당시 문화에서 형이 자식이 없이 죽을 때 그 동생이 형수를 데리고 사는 관습입니다. 이 제도는 두 가지 이유에서 필요했는데, 첫째는 장자권의 계승입니다. 그 첫째의 집안의 족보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동생이 형수와 결혼해서 자녀를 낳도록 합니다. 그렇게 낳은 자녀들이 형의 자녀로 입양하는 개념이었던 겁니다. 두 번째는 여자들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고대 사회에 여성이 직업을 갖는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죽으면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합니다. 그런 과부들이 많이 생겨난다면 사회적으로도 아마 큰 어려움에 봉착할 것입니다. 이런 두 가지 이유로 인해 수혼 제도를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하신 겁니다. 사두개인들은 이 사람을 위해서 만든 수혼 제도를 역으로 사람을 시험에 빠뜨리려고 예수님께 최악의 시나리오를 말합니다. 랍비여, 어떤 집안에 첫째가 후손을 두지 못한 채 죽었습니다. 둘째와 셋째, 그렇게 일곱 형제가 형수와 결혼했지만 모두 아들을 낳지 못한 채 죽고 후에 여인도 죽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부활이 일어났을 때 과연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아멘. 부활한 사람은요, 천사들과 같이 시집도 안 가고 장가도 들지 않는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사두개인들이 정신이 번쩍 듭니다. 아니, 이 사람 이런 걸 어떻게 아는 거지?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땅에서 어미의 모태로 태어난 사람은 절대 이것을 알 수 없거든요. 오직 예수님은 하늘에 계시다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라 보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사두개인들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를 창피주고 시험에 빠뜨려서 율법을 모독한 죄로 죽이려 했는데 오히려 자신들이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말씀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천국엔 결혼이 없대. 다행이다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아쉽다 하는 생각이 드십니까? 네, 표정 관리들을 굉장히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사두개인들의 시험에 빠지지 않아서 참 감사하죠. 천국에서는 이 땅에서처럼 가족이 없다. 이 말이 우리에게는 선뜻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이 성경을 읽으시고 저에게 오셔서 슬퍼하며 물으셨습니다. 천국에 진짜 가족이 없냐고. 이분이 아내를 너무 사랑하고 아들도 사랑하고 딸도 사랑하는데 천국에선 그 사람들이 가족이 아니라는 말에 마음이 매우 어려우셨던 겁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이 땅에서 그 사랑하는 가족이 하늘에서 가족이 아니게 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한정적인 사랑을 합니다. 그래서 가족만 사랑하기도 벅찹니다. 그런데 천국에는요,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분을 아버지라 부르고 우리 모두는 그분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겁니다. 더 이상 내 사랑으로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안 품어져서 누구는 미워하는 게 아니라 마치 제가 소명이를 사랑하듯 소은이를 사랑하듯 여러분을 사랑하게 되고 우리 모두가 그렇게 가족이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늘나라의 대사관인 교회에서 먼저 이 연습을 하는 겁니다. 내 생각과 안 맞는 교회 성도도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가족으로 맞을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은 사두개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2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예수님은 지금 사두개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부활은 믿지 못했던 그 원인을 두 가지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첫째는 너희들은 지금 성경을 제대로 모르고 있다 말씀하십니다. 사두개인들은 바리새인들과 달리 모세 오경만 성경으로 인정했죠. 실제 모세 오경을 펴보면 부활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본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경을 자기 생각에 맞는 것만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했습니다. 왜요? 모세 오경에 부활이 없으니까. 이렇게 성경을 편식해서 엉뚱한 결론을 가지게 되었던 겁니다. 또 그들의 편식도 문제였는데 편식한 성경 자체에서도 그것을 자기식으로 소화하고 자기식으로 해석한 것도 문제가 됩니다. 모세 오경에 부활이 없다는 건 그들만의 해석이고 예수님은 모세 오경에도 부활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26절과 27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지금 출애굽기 3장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말씀을 하셨을 때 모세의 입장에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죽어서 자기가 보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말씀합니다. 지금 그 셋이 하나님 안에 지금도 살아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그들이 마지막 때에 우리와 함께 부활한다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둘째로 사두개인들이 부활을 오해했던 이유는 성경도 제대로 몰랐지만 하나님의 능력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할 때 그분의 존재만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성품도 믿고 신뢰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그분이 무에서 유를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즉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제가 기독교를 믿고 성경을 믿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으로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예수님을 죽음에서 건지셔서 살리셨음을 저는 믿습니다. 부활이라는 사실이 저에게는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요, 실제 사건으로 믿어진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있을 부활을 먼저 첫 열매로 2000년 전에 인류에게 보여주셨고, 이제 마지막 때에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도 그 부활에 참여할 것을 저는 믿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활의 때에 제 모든 삶의 디데이를 맞추려 합니다. 이날을 기준으로 제 모든 삶의 방향을 잡는 겁니다. 지금 조금 힘들어도, 지금 조금 불편해도 부활의 때에 우리가 받을 영광과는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모든 고백이 지금 저의 고백과 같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주 예수를 아는 것을 가장 존귀하게 여겼던 것은 부활하신 주님을 그의 육신의 눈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두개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존재는 인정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부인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모든 기적, 병든 자가 치유되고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나고 예수가 물 위를 걸으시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것은 모두 그 마지막 때에 일어날 부활에 대한 예표입니다. 그 부활의 때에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지게 될 온전한 모습, 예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른 우리들의 모습, 우리가 주와 함께 왕노릇할 모습을 먼저 잠깐 맛보여 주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를 흔히 믿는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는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만 믿습니까? 그건 반쪽짜리 신앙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사망 권세 깨트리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우리도 주의 부활에 동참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게 온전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고백하는 아브라함도 부활을 믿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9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그가 왜 모리아 산을 용기 있게 올라갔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단 말입니다. 그 믿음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죽은 자신의 태, 죽은 자신의 아내의 사래의 태를 살리셨거든요. 임신할 수 없는 두 사람이 100세에 아들을 낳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부활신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 믿음의 선진들도 부활을 전하고 부활에 이르고자 애썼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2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이들이 무엇을 믿었다는 말입니까? 부활을 믿었다는 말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사두개인들처럼 세상을 사랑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성경을 내 입맛에 골라 먹는 편식을 하게 되고 골라 먹은 것도 내 식으로 해석하고 소화하게 됩니다. 그러면 점차 하나님의 능력이, 부활에 대한 소망이 우리 안에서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또 우리는 부활을 믿었지만 외식하는 사람들이었던 바리새인도 되어서는 안 됩니다. 부활을 믿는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다고 죄인들과 이방인들은 모두 지옥의 땔감으로 여기고 오직 자기만 하나님 사랑받는다고 생각해선 안 됩니다. 우리는 세상이 감당치 못하던 믿음의 선진들이 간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겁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걸었던 그 길, 예수님이 걸으시고 바울 사도가 걸었던 그 길을 우리는 걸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유혹해도 끌려가지 않고 핍박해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사망이 왕노릇하는 이 세상 속에서도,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먼저 하나님 나라에 보냈을지라도 우리는 사망을 이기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다시 주 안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 부활 소망이 삶 속에서 늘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